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오늘은 Basic Grammar in Use Unit 34, 예, 명령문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문이라는 거는 이제 뭔가를 해라 또는 하지 마라, 예, 이런 게 명령문이죠. 근데 이 명령문 형식을 가지고 있는 좀 다른 표현들도 있으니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림에 보면 그 방 안에 계신 분이 come in 이렇게 하죠. 명령문이죠. 들어오세요, 들어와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에 보면 be careful, 조심해, don't fall 이렇게 돼 있죠. 떨어지지 마 이렇게. 자, 예문을 더 볼까요? Come here and look at this. 이리 와서 이것 좀 봐 이런 얘기죠. Come here and look at this. 그랬더니 what is it? 뭔데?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I don't want to talk to you. 너랑 얘기하기 싫어. Go away. 저리 가 이런 얘기죠. 상대방을 멀리 가라고 할 때, 저리 가라고 할 때 go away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I'm not ready yet. Please wait for me. 이거는 명령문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부탁이죠. Please를 넣으면 부탁이 되는 거죠. Please wait for me. 그러니까 여기서 명령문이라고 하는 건 명령문의 형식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명령문의 형식으로 말할 때 동사를 두는 거죠. 왜냐하면 명령문이라는 거는 상대방한테 말하는 거기 때문에 you라는 그런 그 주어를 생략을 하고 말하는 거죠. 근데 you라는 주어를 넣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한 어조의 말이 되는 거죠. 그건 좀 약간 강압적이고 강한 어조의 말이 되는 겁니다. You wait for me 이렇게 하면 강한 어조가 되는 거죠. 자, 실제로 회화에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I'm not ready. 이건 했고요. Please be quiet. I'm working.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쓰는 거가 나와 있는데, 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게 be quiet하고 be careful 이렇게 돼, 두 가지죠. 그 외에도 이제 더 있을 텐데, 여기서 be라는 거는요, 그렇게 되어라 이런 얘기거든요. careful하게 되어라, 그 다음에 quiet하게 되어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 상태로 유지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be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냥 무의식적으로 be quiet, be careful 이렇게 be에 대해서 어떤 내가 느낌을 가지지 않고 쓰면은 다른 말을 만들 때 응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응용을 하기 위해서는 be라는 말의 느낌을 내가 가지고서 이런 말을 해야 됩니다. Be, 되어라. 그렇게 되어라. Be careful. 그 다음에 be, 되어라. quiet, quiet하게 되어라. Be quiet. 이렇게 be라는 말의 느낌을 정확하게 조금 캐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문장을 또, 다른 예문을 볼까요? 제가 만든 건데 be generous. 그러면 이제 generous가 뭐 후한, 이런 너그러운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너그럽게 되어라, 너그럽게 행동해라 이런 얘기죠. 또는 뭐 후하게 해줘라 이런 얘기죠. 상대방한테 be generous 이런 말 할 수 있고요.
또는 be 다음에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명사나 명사구. 예를 들어서 be a gentleman, be a gentleman. 그러면은 신사가 되어라, 신사답게 행동해라 이런 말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Be a good girl. 뭐 이런 말을 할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너 착한 애가 되어야 돼, 착한 소녀가 되어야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떤 경우에는요. Be a good girl 이렇게. 만약에 이제 부모가 뭐 자녀를 갖다가 이제 뭐 친구 집에 잠깐 맡기고 어디를 뭐 잠깐 갔다 온다고 할 때 또는 뭐 여행을 갔다 온다고 할 때 be a good girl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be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경우 또는 명사구가 나오는 경우 얼마든지 명령문이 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사실은 명령문이라기보다는 좋은 말을 할 때 쓰는 건데요. 그죠? Have a good vacation 이런 거. Have a good vacation. Have a good trip 이거 여행 가는 친구들한테 have a good trip. 그 다음에 뭐 좋은 시간 보내. Have a nice time 이런 말 우리 잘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재밌게 놀아. Have fun 이거. 자, 놀아라고 하지만 뭐 play나 이런 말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fun을 가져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have fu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디 놀러 가는 친구들한테 또는 파티에 가는 친구들한테 할 수 있는 표현이죠. Have fun 이렇게. 그 다음 보겠습니다. Enjoy your meal. 자, 이 표현 보면은 맛있게 먹어 이 표현 있잖아요. 그러면 뭐 이거 직역하면 뭐 eat deliciously 전혀 영어다운 표현은 아니고요. Enjoy your meal 이게 정확한 영어적인 표현입니다. 이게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죠. 너의 식사를 즐겨라 이런 거니까 enjoy your meal. 그 다음에 파티 가는 친구한테 enjoy the party, enjoy the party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Good night, good night, sleep well 이런 거 우리가 이제 흔히 접할 수 있는 표현이죠. 잘 자라 이런 얘기죠. 뭐 have a sweet dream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have a chocolate 이런 표현 저도 조금 낯설긴 한데 들어본 거는 같습니다. Have a chocolate 뭐 이렇게 초콜릿 좀 먹어 이런 얘기죠. 권할 때 쓰는 표현이죠. 이건 아주 가까운 사이에 격이 없는 사이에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Have a chocolate 이렇게. 물론 이제 뭐 파티에 온 손님한테도 스스럼 없이 할 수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랬더니 oh thanks 그랬죠. 자, 그 다음에 B를 보겠습니다. Don't를 쓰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하지 말라는 거죠. Don't fall, 떨어지지 마. 그 다음에 please don't go, 가지 마. 예, 붙잡는 거죠. 네, stay here with me, 나랑 같이 여기 있어. Be here on time, 여기 이제 be here 썼죠. 여기에 있어. 이거는 여기에 와라는 뜻입니다. 영어에서는 비동사를 오다다, 오다 이렇게 거기 예, 오다 갈 거다 가다 이런 뜻으로 우리말로 해석하면 그런 뜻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be here, 여기 와 있어 이런 얘기죠. On time, 제 시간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be here on time, 좀 강한 어조가 되겠죠. Don't be late, 늦지 마 이렇게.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써서 명령문을 하듯이 그거를 이제 부정 명령문으로 바꾸면 don't be가 되겠죠. Don't be late. 늦지 마. 아, 제가 한 두 개 정도 더 만들어 봤는데요. Don't be mean. 이렇게 하면 mean이라는 게 나쁜, 못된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못되게 굴지 마. 그러면 don't be mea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례하게 굴지 마. Don't be rude. Don't be rude. 이것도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거든요. Don't be rude. 예, 무례하게 굴지 마라. 이런 의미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데, don't misbehave. Behave라는 거, B-E-H-A-V-E, behave. 이게 이제 바르게 행동하다, 예의 바르게 행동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behave 이렇게 하면 예의 바르게 행동해 이런 뜻이 되고요. Don't misbehave. 여기다 mis, mis를 붙이면 무례하게 행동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don't misbehave 그러면 무례하게 굴지 마 이런 뜻이 됩니다. 네, 다른 말로 하면 be polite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건 이제 don't misbehave 이거는 어른이 또는 부모가 자녀한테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녀를 어디다 맡겨놓고 가거나 어디다가 이제 자녀를 어디다 이제 어떤 장소에다 놔둘 때 don't misbehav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를 보겠습니다. Let's가 나왔죠. Let's는 이제 명령문 범주에 들어가긴 하는데 사실 명령문이라고 보긴 어렵죠. 그죠? 뭐뭐 하자 이런 표현이죠. Let's는 사실 let us의 줄임말이죠. 이거를 let's를 갖다가 뭐 거의 안 그러시겠지만 let's를 let 플러스 is나 뭐 let 플러스 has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et us입니다. Let us do something이죠. 그러면 우리가 뭐뭐 하게끔 하자 이런 얘기거든요. Let이 뭐뭐 하게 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뭐 하게끔 하자. 그건 이제 하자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let us를 줄여서 let's라고 합니다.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문장을 보겠습니다. It's a nice day. Let's go out. 나가자는 얘기고요. Come on, let's dance. Come on이라는 거는 오라 이런 뜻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많은 경우에 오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어떤 그런 뭐죠? 상대방을 끌어당기는 그런 표현입니다. 야, 뭐 이런 느낌이죠. 야, 뭐 이런 느낌. 그래서 come on 이렇게 come on, let's dance. 야, 춤 좀 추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are you ready? Let's go. 뭐 너무 흔한 표현이고요. Let's have fish for dinner tonight. 먹자 이런 얘기죠. Fish를 먹자 이런 얘기죠. Let's have fish for dinner tonight. 그 다음 문장 Should we go out tonight? 오늘 밤 나갈까? 나가야 될까? 나가는 게 맞을까? 그랬더니 No, I'm tired. Let's stay home. 그냥 집에 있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let's의 부정적인 표현 이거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Let's not do something 이겁니다. Let's 다음에 바로 not이 옵니다. 왜냐하면 이제 뒤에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동사 원형 앞에다 not을 붙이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let 목적어 not 동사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let's not do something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it's cold, let's not go out. 나가지 말자 이런 얘기죠. Let's stay home. 그 다음 문장 Let's not have fish for dinner tonight. 야, 오늘 밤에는 저녁 고기 생선 먹지 말자. Let's have chicken. 치킨을 먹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let's의 부정은 let's not이라는 거, 뭐뭐 하지 말자 이런 의미로 let's not do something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이거 이 정도로 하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